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월 마지막 주 주식해서 여행가자 문을 열었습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참 쌀쌀한 것 같습니다. 일교차가 점점 커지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가을이 완연해져가는 계절, 이제 아침 저녁으로는 외투 챙기시면서 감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가을이 완연해지면서 일교차는 커지지만 참 가을에는 좋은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어, 맛있는 음식도 참 많아지는 것 같고요. 또 무엇보다도 여행하기 참 좋은 계절이 이 가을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저희 주식해서 여행가자와 함께 하시면서 오늘은 또 어떤 여행지가 있을지, 또 거기 여행 가기 위해서 어떤 종목들이 좋을지 같이 한번 탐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실 것 같은 김민수 부장님 잘해주셨는데요. 어, 인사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네, 한 주간 잘 지냈습니다. 좋은 얘기 많이 해줄 것 같아서 나왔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예, 뉘앙스가 조금 이상하긴 하시지만은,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저는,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실 거라고 믿고, 예, 어, 뭐 저번 주에 우리가 어디 여행을 떠났었죠?
네, 지금, <laughs> 예, 맨 처음에 여행지가 홍콩이었죠.
기억나세요? 홍콩이었죠.
네, 그 다음이 오사카.
네.
예, 오사카를 돌아서 아, 다시 이제 다음 여행지로 이제 찍을 이제 그럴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전국 방방 곳곳과 해외를 계속 순방할 때까지 주식해서 여행가자는 계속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네.
채널 고정.
네, 고정. 전 세계 나라가 이백 개국이 넘다고, 넘는다고 하잖아요.
<laughs>
예, 해외만 해도 이백 개국이 넘는데 국내로 하나하나 따지면 참 많겠죠.
그래요? 네. 그렇죠.
예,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씩 방송하는데 이걸 다 돌려면 예, 제 몇 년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예, 그, 예, <laughs> 그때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피디님. 네. 네.
예, 오늘 여행지 역시 제가 꼽았는데요. 어, 처음에 이제 홍콩하고 일본을 갔다 왔죠. 그래서 고민을 했는데 이제 계절이 한국이 참 좋잖아요, 요즘에.
그렇죠. 예.
그래서 이번 주는 이제 국내로 가보자 싶어서 제가 어디를 꼽았죠, 부장님?
네. 얘기하고 하셨으면 마무리를 지셔야죠. 왜 저한테 또 넘어오십니까?
네. <laughs> 아니, 제 입으로 하기 약간 민망해서.
<laughs> 아, 예, 예. 오늘 그래서 급하게 김효주 앵커께서 고르신 여행지는 문자 그대로 말씀드리게 되면 어디로 갈까요? 뭐 이렇게 표현을 하셨지만은 <laughs> 결국에는 예, 제주도입니다.
<laughs> 예, 제주도죠.
네, 오늘 예, 여행지는 제주도로 꼽아주셨습니다. 왜 제주도로 딱 특히 이제 보통 보면 제주도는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또 아주 네, 다채롭게 아주 멋진 또, 어, 그런 그 섬이죠.
네. 그쵸.
그런데 왜 하필 가을에 제주도를 꼽으셨을까요?
음.
어, 사실 가을이라서 제주도를 꼽았다기보다는요.
네.
가을에 여행하기 좋은데 국내 여행 어디 가볼까 싶었을 때 제가 가고 싶은 게 제주도였거든요.
네. 아, 아, 아직, 아, 아직 한 번도 못 가보셨나?
지금 당장 가고 싶은 데가 아니요. 이제 고등학교 수학여행 때 한번 가고 예, 그 다음에는 방문해 본 적이 없어요.
아, 그건 여행이 아니죠? <laughs> 예.
예, 그래서 한 사실은 뭐 한 연초부터 한번 가보자, 가보자 했었는데 이제 그 저는 이제 제주도가 떠올랐죠.
아, 그러세요? 예. 아, 네. 아, 그러시구나.
음.
예, 그럴 때 제주도 같은 경우는 이제 가을에 가실 때 가장 중요한 게 혼자 가시면은 가을을 심하게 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아, 물론 제주도는 <clears throat> 거의 그 생활 권역이죠.
어, 가보셨어요?
네, 그 하루에 왔다 갔다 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의 교통편이 돼 있다 보니까 그렇게들 한다고 합니다.
어, 네.
네, 저는 그렇게는 못 해봤고요.
네.
네, 제주도 같은 경우는 이제 특히 이제 가을 같은 때 보게 되면 뭐 억새풀, 네, 특히 이제 한라산 올라가는 그 중간쯤 돼서 이 펼쳐지는 장관 이런 걸 보고 있으면은 가을에 타서 거의 뭐 화재 날 뻔한 이제 가슴에 이제 그렇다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음, 네. 네.
그래서 가을을 타고 싶으시다.
어,
그러면 제주도 가셔야죠. 네, 그래서 이런 상황인데 뭐 제주도 가서 그때 수학 여행이었지만은 그래도 아 기억나는 거 딱 하나 뭐 이런 건 없으세요?
음, 네. 제주도에서요.
네.
<laughs> 날씨가 되게 안 좋았어요.
아, 요,
삼월 초, 아이, 고등학교 수학여행 때였다니까요.
어, 다 그렇게 하던데요? 예, 고등학교 수학여행 때 벌써 다 이렇게 음미하고 이제 아이 그럼요.
전 안 그랬어요. 그러셨나 봐요.
에?
내 바지 속에 숨겨가지고.
<laughs> 어, 잘 아시네요. 바로 그겁니다.
아니, 제가 공학이었는데 남학생들이 이렇게 바지 속에 숨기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야 가져와봐. 같이 마시자. 이렇게 음, 알겠습니다.
아니에요, 그때는.
네.
정말 술을 그때 마시지 않았고, 기억에 남는 거는 성, 거기 무슨 민속촌에 갔어요.
네. 네. 그 네.
민속촌에서 어, 그 돼지고기를 먹었어요.
<laughs> 아, 민속촌 막 이렇게 집, 집진데서 거기서 돼지고기를 구워 먹었다.
<laughs> 제주 흑돼지. 예. 예, 그래서 되게 맛있었어요.
예. 네. 그게 답니까?
그 기, <laughs> 네, 그 기억이 납니다.
아, 그 고등학교 때 기억이라고 하면 한참 전이시니까 너무 오래 전이셔가지고 이십 년 전 얘기시니까 기억이 안 나실지도 모르겠는데 <laughs> 예.
음, 음. 이십 년 전 아니고요. 네, 일단은 알겠습니다. 그러면 부장님, 제주도 간략하게 어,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제주도 하게 되면은 제주도에 뭐 솔직히 개인적으로 잠깐 이제 부동산 관련돼서 또 한번 뭐 투자권 때문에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좀 자주 예, 해서 좀 이제 많이 익은 동네죠.
네.
예, 그런데 무엇보다 제주도 하게 되면은 어, 느린 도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어, 이제 이제 서울 생활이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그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여기 치이고 저기 치이고 각박해졌죠.
어,
예, 그런 상황에서 자연을 충분히 느끼고 어, 그리고 여러 가지 사색할 시간을 많이 준다라는 점에서 제주도는 여러 가지 우리 삶의 중요한 어떤 그 사색의 장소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네.
네, 보시다시피 이제 올레길이 나오네요. 화면에 올레길이 나오는데 안가 그렇죠.
와, 여행 가고 싶어요, 정말.
예.
이색적이잖아요.
단 둘이 예. <laughs> 남자친구랑 같이 예, 그냥 어, 저런 데 다니시면은 바람과 이런 거에 좀 이제 좀 그렇죠.
<laughs> 네. 어, 해변도로 하늘 정말 파랗네요.
근데 그렇죠. 예, 제가 찍은 건 아닙니다.
와.
예, 피디님께서 급조하셨던 것 같은데, 예, 그럴, 그런 것처럼 이제 보통 이제, 어, 어떤 바다에 둘러싸여 있다 보니까 바다에 둘러싸인 만큼 해수욕장, 해변도로, 그리고 그걸 따라서 펼쳐지는 올레길이 몇 길까지 있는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네.
네. <laughs> 음. 음. 음, 저기 성산일출봉 나오는데 저기서 일출을 보면 참 예쁘다고 들었어요.
그렇죠. 예. 일출을 보기 전에 올라가다가 죽습니다.
<laughs> 굉장히 높나요?
<laughs> 자, 뭐 그냥 이제 밑에서 보기에는 올라가면 그렇게 크게 펼쳐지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하는데 가다 보면은 거의 반쯤 올라가서 넘어, 예, 이렇게 퍼지시는 분들이 많죠.
어, 힘들, 어, 예. 지금 뭐 우도도 나와요.
네. 예, 우도도 그렇, 그렇죠.
바다 색깔이 우리나라 안 같네요, 진짜.
그러니까 제주도의 바닷빛이 대부분 저런 빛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음,
그래서 그런, 왜, 그런 노래도 있죠. 떠나요 제주도 <laughs> 푸른 밤 뭐 이런 할 때 이, 이런 분위기 그대로 나오는 게 이 제주도의 성격이 아닐까 싶어서 이런 전반적인 흐름들 보게 되면, 어, 제주도를 또 이제 느낄 때 이제 그냥, 어, 사색을 하러 그냥 약간, 어, 뭔가 좀 충전하기 위해서 가는 곳과 아니면 또 이제 약간 좀 즐기러 가는 곳, 이것도 따, 따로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그쵸. 네. 음, 음. 네. 음, 음,
그래서 만약에, 어, 여행 경비면을 말씀드리게 되면은 그냥, 어, 그냥 사색하러 간다.
네.
그러면은 비행기 값 외에 이제 숙식, 보통 요즘 같은 경우는, 어, 게스트하우스를 많이 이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상당히 저렴하죠.
음,
그러면은, 어, 올레길 근처 끝나는 때마다 게스트하우스나 뭐 예쁘게 만든 카페 이런 거 많이 이용하고 그러시면은 아마 제 생각에는 한 이박 삼 일이다.
음,
그렇게 되면은 한 삼십만 원 안쪽까지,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면은 그렇죠.
음, 인당, 일 인당이요?
예.
음,
어, 물론 이제 식대는 어떻게 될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예, 얼마만큼 드신지 모르니까. 네, 그건 그렇죠.
그냥 평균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그렇다는 거죠?
예, 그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좀 더 럭셔리하게, 예, 자기를 좀 힐링하고 치유를 하겠다.
예. 예.
뭐 무슨, 어, 무슨 L 뭐 호텔이나 S 호텔 이런 데 가서, 어, 이렇게 좀 이렇게 하시다가 이제 스파도 받고 좀 이제 경치 좋은 데서 와인도 한잔 하시고 이렇게 되면은 또 비용은 쭉 올라가는 어떤 그런 천차만별의, 그렇죠.
음, 네. 음, 모든 여행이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박 삼 일에 이, 이, 삼십만 원이면 뭐 일 박당 뭐 한 십만 원 정도 잡고 생각하시면 뭐 비행기 값도 되고 뭐 숙박료도 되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건 아주 저렴한 얘기인데 저희는 주식하는 사람들입니다.
음. 네.
주식을 잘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을 잘했기 때문에 가는 여행이다 그러면 좀 여유 있게 가서 이제 가을을 충분히 만끽하시고 돌아오실 수 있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 어, 이번 종목과 이번 기업들도 잘 또 보고 눈여겨보신다고 한다면 제주도 그냥 가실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laughs> 한번 다녀오시죠.
어, 예.
네.
오늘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네.
예, 아까 우도 파란 하늘과 파란 바다를 보다 보니까요. 제주도, 어, 가을에 이 파란 하늘만큼이나 또 파란 바다, 푸른 바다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잠시 후에 어떤 종목으로 여행 갈 수 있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종목은 뭔지 알아보기 전에요. 저번 주 간단하게 리뷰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장님, 저번 주 주식 추천해 주신 것들, 종목들 리뷰 간단하게 좀 부탁드릴게요.
네. 예, 일단 저번 주보다 그 저번 주 맨 처음 나와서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잘 갑니다.
음,
네, 한번 어, 눌렸다가 아, 거기서 살 기회 충분히 주고 쭉 올라가다 보니까 아마 이번 그때 처음 보셨던 분들은 홍콩 다녀올 경비 충분히 뽑지 않으셨나 생각됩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수수료는 안 받습니다.
어, 한 오륙십만 원 정도 예상해 주셨죠?
<laughs>
홍콩이.
그렇죠. 예, 그래서 뭐 혼자 개인적으로 다녀오셔서 뭐 쇼핑하고 뭐 이렇게 좀 즐기시겠다 그러면, 근데 지금은 쇼, 홍콩을 가면 안 되죠. 좀 자유화 시위 때문에 약간 좀, 어, 좀 어려운 시기다 보니까 지금은 말고 좀 아끼셨다가 아, 또 내년 초나 이런 때 한번 가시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지난주에 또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뭐 동원개발, 아, 그리고 동국산업, 예, 그리고 어, 또 화천기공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화천기공 같은 경우는 어, 잘 가다가 잠시 이제 횡보세를 보이고 있고요.
네. 음. 네.
동원개발 같은 경우는 어, 그래도 비교적 저점에서 사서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추세고, 예, 그리고 어, 이제 어, 말씀 동국산업 같은 경우는 아직 그 거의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런 상황들인데 항상 어, 수급이나 말씀드렸던 기업 내용들을 충분히 알려드렸기 때문에 그거 관련돼서 움직인다 그러면 어, 다음 변화는 좋게 나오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추천해 주신 종목들 지금 이 주차이기 때문에 한 여섯 종목이 쌓였는데요. 모두 그래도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주에 제주도 우리 가야 되잖아요.
네.
자, 어떤 종목부터 시작이 될까요?
네, 어, 일단, 어, 앞으로는 지금 제 종목을 세 종목씩을 말씀드리고 있는데 종목도 좀 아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laughs> 좀 적재적소에 좀 쓸 저만의 좋은 종목 이런 거는 좀 아껴야겠다 싶어서 한 두 종목 정도 다음부터는 해서 좀 기업 내용하고 좀, 어, 자세하게 말씀드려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네. <laughs> 네. 음. 네, 좀 알짜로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일단 오늘, 어, 처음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은 풍산홀딩스입니다. 네.
음.
자, 풍산홀딩스는 아시겠죠? 혹시 풍산이라는 회사는 아시죠?
아니요, 잘 모릅니다.
아, 그러세요? 아, 어, 이제 주식하시는 앵커분으로서 이제 조금 이제 다음 단계, 다음 단계 업그레이드 되시려면 이제 종목들의 흐름들도 좀 눈여겨보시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예, 간판 앵커시잖아요.
네, 가르, 예, 가르쳐 주십시오.
<laughs> 네.
네.
그래서, 어, 풍산홀딩스 하게 되면 잘 아시는 것처럼 풍산이죠.
<laughs> 네.
예, 풍산그룹의 지주회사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지주회사 관련된 부분들은 이제 풍산의 계열사들의 어떤, 어, 브랜드 사용료, 그리고 어떤 임대 수익, 뭐 이런 것들을 다 통틀어서 같이 나오는 지주회사 성격을 그대로 반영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어, 풍산홀딩스 쪽, 특히 풍산은 잘 아시는 것처럼 동 관련된 쪽에서 우리나라의, 아, 그래도 강자죠. 그래서 어떤, 어, 거기다 이제 방위산업까지, 특히 동 관련된 재련 사업을 하다 보면은 특히 뭐 총알을 뭘로 만들죠?
총알이요?
네. 아, 죄송합니다.
네.
군대 갔다 오신 지가 좀 되셨기 때문에 <laughs> 총알을 납으로 만들면 납중독이 돼, 납중독이.
<laughs> 납인가요? 아, 그래요?
<laughs> 농담이고요. 네. 그래서 그런 <laughs> 전반적인 이제 방산 사업까지, 방위 산업까지 다 하는 회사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항상 또 말씀드릴 때는 실적이죠.
어, 네.
네, 그래서 어, 지금 실적 흐름들을 잠시 한번 비교를 해보시게 되면, 이제 풍산과 풍산홀딩스가 지주회사와 사업회사로 나뉜 다음부터 풍산홀딩스의 시가총액이 삼천칠백억 정도 나오고 있죠. 네, 그런 가운데 일단 이천십일 년도부터 이천십삼 년도 이렇게 쭉 보시게 되면 매출액이 꾸준히 늘어나는 흐름들 잘 확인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런 가운데 영업이익도 꾸준히 늘어나는 모습들 확인되면서 당기순이익이 지금 상반기에만 보게 되면 일, 사분기 백오십오, 오억, 그리고 이, 사분기 백억, 그러면 이백오십억 정도가 나왔죠. 그러면 올해, 어, 예상은 한 사백억 정도가 넘게 나올 것이다 라고 돼 있는데 이 추세로 그대로 간다. 그러면 올해 한 뭐 오백억도 나올 수 있는 상황들인데 미니멈으로 한 사백억 정도만 잡는다 라고 하더라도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삼천칠백억이다. 그러면 지주회사 관점에서 봤을 때, 그리고 시장 기준에서 봤을 때 실적 대비해서 시가총액이 저평가다라는 쪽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되고 있고요. 그런 가운데 재무구조, 어, 부채 비율 거의 없는 상태에서 유보율 천 퍼센트대, 그리고 또 하나 눈여겨볼 부분들이 주당 순자산 같습니다. 네, 주당 순자산이 지금 칠만 원대 부분이 넘거든요. 예, 그런데 지금 현재 주가는 아직 그에 훨씬 못 미치는 사만 칠천 원대 부분이다. 그렇게 되면 자산과 실적 대비 저평가를 보이고 있는, 어, 어떤 그런, 어, 지주사 종목들이다 라고 봤을 때 이런 부분들, 어, 충분히, 어, 주가가 향유하지 않을까라는 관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런 가운데 저희만 사느냐, 아, 저만 사느냐? <laughs> 아니죠.
네.
기관도 많이 사고 있습니다. 지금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과거 한 팔월 달부터, 팔월 달부터도 계속 꾸준하게 지금 늘어나면서 지금 현재 비중이 이십구만 주까지 누적으로 꾸준히 쌓아오는 모습들 봤을 때도 기관 쪽에서, 어, 지주사 쪽에서 저평가에 대한 관심을 충분히 갖고 있는 종목이다라는 관점으로 봤을 때는 과거에 그 진양홀딩스라는 종목들이 이런 저평가를 보이다가 급등한 적이 있었죠.
네.
그런 흐름들을 유사하게 따라가진 않는다고 하더라도 비슷하게 맞춰가기 시작한다. 그러면은, 어, 어떤 투자해볼 만한 회사가 아닐까 싶고요. 어, 지금 현재, 어, 흐름으로 보게 되면은 일단 짧게는 목표가를 오만 천 원으로 잡았습니다. 왜냐면, 어, 아직 그, 어, 여, 제주도 여행 갈, 특히 이제 겨울에는 여행을 못 가죠.
네.
저, 제주도에. 그렇기 때문에 <laughs> 가을에 다녀오시기 위해서 조금 짧은 목표가로 오만 천 원대를 일단 잡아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매수는 아마 한 사만 칠천 원에서 한 사만 육천 원대 사이 정도 부근에서 들어가시게 되면 적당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고, 그런 가운데 손절가는 특히 이제 박스권의 하단부가 이탈된다라고 하게 되면 손절가가 필요하겠죠. 네, 그런 관점 쪽에서 사만 사천오백 원 이 부분을 손절가로 대응하는 전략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네, 매주 지날수록 설명이 아주 쏙쏙 일목요연하게 잘 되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예, 그러면 간단하게 제가 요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으로 풍산홀딩스를 추천해 주셨는데요. 지금, 어, 지금은 한 주당 약 사만 칠천 원 정도로 보이고 있습니다. 어, 지금 시가총액과 실적 대비해서 저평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 매력적인 주로 꼽아주셨고요. 어, 이 지금 상반기 순이익이 약 이백오십억, 또 이 추세로 간다면 이, 이번 연도 자체가 사오백, 사오백억 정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목표가를 오만 천 원 잡아주셨고요. 손절가는 사만 사천오백 원으로 잡아주셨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두 번째 종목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장님, 그럼 두 번째 종목은 뭐가 있을지 계속 살펴보도록 할까요?
예, 두 번째 종목은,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게 서부 티앤디라는 회사입니다. 네, 서부 티앤디 하게 되면은 조금 생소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종목의 투자 포인트는, 어, 제가 지금까지 항상 말씀드렸던 실적이나 자산 대비 저평가는 아니고요. 어, 오히려 앞으로 좀, 어, 갖고 있던 부지를 개발을 해서 뭔가 좀 기대가 되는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원래 이 회사가 서부 티앤디 같은 경우는 그 유류 관련된 사업 그리고 운송 관련된 부분들 그런 쪽으로 좀 이용하던 회사인데 부지를 개발하면서 이 부지가 잘 개발돼서 이 현금 흐름이 나오기 시작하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싶은데 혹시 지금, 어, 인천 연수구에, 어, 지금 스퀘어원이라고 하는 쇼핑몰이 생겼는데요. 가보셨습니까?
음, 아니요.
네. 아, 집하고 도서관 이거만 왔다 갔다 해서 잘 모르시는 거죠?
<laughs> 예.
네, 그렇게 알고 있겠습니다.
<laughs> 네.
예. 네, 그런데 거기서 그 이 스퀘어원 같은 경우는 조금 오픈 전에도 좀, 어, 얘기가 많았던 게 오픈하기 전에 벌써 백 퍼센트 분양이 완료가 됐던 그런 쪽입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잘 진행이 되고 있고 그래서 인천 쪽에서도 알, 알아주는 쇼핑몰이고 거기다가 아, 또 하나 그 용산의 호텔 관련된 부분들이 진행이 되다가 어떤 그 허가 관련돼서 좀 많이 좀 잘 진행이 안 됐었습니다.
네.
그러다 이번에 최근 들어서 이게 그 개발이 잘 되는 쪽으로 가닥을 잡히다 보니까 어떻게 그 우리나라에서 국내에서 네, 가장 그 객실수가 많은 호텔이 어디신지 아세요?
음. 네. 어느 호텔이냐고요?
네, 예.
글쎄요. 신라 호텔?
아, 땡.
<laughs> 모르겠네요.
<laughs> 예, 정답은 예, 저 명동 앞에 있는, 어, 을지로 입구에 있는 롯데호텔입니다. 그게 객실수가 천백오십칠 개라고 <laughs> 찍었습니다.
어. 네. 아, 그래요?
<laughs> 예, 천, 어, 그 정도쯤 될 겁니다. 근데 그 부분보다 용산 호텔의 이 서부 티앤디가 주관해서 지으려는 그 호텔이 일 점 오 배 정도 객실수가 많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흐름들과 함께, 그래서 용산에 그래도 지금 우리 어떤 용산하게 되면 그래도 알아주는 또 어떤 서울의 부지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거기서 이 사업을 완료했을 때 또 마찬가지로 이런 부지를 개발해서 수익성 있는 부동산으로 개발했었을 때 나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 이런 것에 대해서 무게를 심는, 삼는다라고 하게 되면 오히려 지금 보유하고 있는 그 지, 어, 자산 대비해서 저평가를 충분히 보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관점에서 접근해 볼 만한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쵸. 네.
그런 차원에서 지금, 어, 서부 티앤디의 주가 흐름을 보게 되면, 어, 최근에 팔월 달 들어오면서부터 어, 이제 그 용산 호텔 부분들이 이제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이제 서서히 올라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올라오는데 어떤 그 주가의 특성을 보게 되면 한번 차익 매물을 받고 고점권에서 흐르는 그런 모습들이 전혀 아니죠. 오히려 강하게 거래량이 유입되고 한 단계 주가가 올라간 뒤부터 오히려 기회만 있으면은 다음 거래량만 생기면은 오히려 추가로 위쪽으로 상승하려는 그런 움직임의 대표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에서 이런 종목은 일단 한번, 어, 찔러보는, <laughs> 예, 진입해서 한번 기다려볼 만한 그런 회사가 아닐까 생각이 되고 있고요.
음.
따라서 일단 지금, 어, 똑같이 이만 사천 원대 직전 고점대 부근에서 잠시 어떤 그 매물 소화를 거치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되고 있는데, 수급 흐름들 맞아지고 그리고 다시 한번 이만 사천 원대를 안착해서 주가가 위쪽으로 분출한다. 그렇게 되면 적어도 여기서 한 십 퍼센트 정도 가까운 목표가 이만 육천 원대를 일단 일 차로 목표가로 선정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똑같이 손절가는, 어, 지난번에, 어, 저점대가 이탈한다. 그러면 박스권이 이탈해서 오히려 추가 매물 압박이 커질 수 있는 가격대겠죠. 그러면 이만 이천백 원대를 손절가로 대응하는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단순히 저평가뿐만 아니라 앞으로가 기대되기 때문에 추천해주신 종목이었는데요. 간단하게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꼽아주신 종목은 서부 티앤디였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인천의 스퀘어원 쇼핑몰이 분양 전에, 그러니까 오픈 전에 백 퍼센트 분양 완료를 하면서 지금 굉장히 기대감 있는 어, 쇼핑몰 오픈과 관련되어 있는 곳이고요. 또 용산 호텔도 같이 있는 곳인 회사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미래가 밝은 회사인 것 같습니다. 현재는 한 주당 이만 사천백 원을 보이고 있는데요. 목표가는 이만 육천 원, 손절가는 이만 이천백 원으로 꼽아주셨습니다. 네, 그럼 잠시 후에 세 번째 종목 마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행지 제주도인데요. 제주도로 떠나기 위한 마지막 이 추천 종목은 뭐가 될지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장님, 마지막 종목은 뭔가요?
예, 세 번째 말씀드릴 종목은 나이스라는 회사입니다. 네, 혹시 나이스 하게 되면 혹시 회사 이름 좀 낯익으시지 않은가요?
네, 신용평가하는 곳이 아닌가요?
네. 어, 예.
네.
드디어 조회를 많이 당해보셨나 보네. <laughs> 그렇죠.
네.
그래서 나이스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어, 그 보통 이제 그 기업 평가부터 그리고 어떤 채권 관련된, 어, 평가도 하고 거기다 이제, 어, 추심도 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관련된 이제 신용 관리 업무를 전반적으로 개인, 법인 다 하는 그런 회사의 약간 지주회사격의 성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나이스 하게 되면 특히 또 요즘같이 이제 그 신용사회죠. 이제 카드도 많이 쓰고 그리고 신용대출부터 이런 것들이 많이 하다 보면 신용관리의 중요성이 또 상당히 중요하게 될 텐데, 그러면은, 어, 미국과 같이 우리나라도 앞으로 점점 더 어떤 선진시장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그렇겠죠.
그렇죠.
그러면 어떤, 어, 신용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철저히 관리하고, 어, 평, 어떤 정확하게, 어, 모델을 세워서 이거를 평가하고 이런 흐름들이 나오기 시작한다. 그러면 당연히 어떤 부각을 받을 만한 회사가 아닐까 싶어서, 어, 관심 있게 봐야 될 상황이라고 생각되고 있고요.
네.
그런 가운데 이 회사도 실적 대비 저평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 시가총액이 한 오천구백억 정도 보여지는데, 그런 가운데서 지금, 어, 한 이천십일 년도는 거의 변화가 없다가 매출액 차원에서 이천십이, 이천십삼 올수록 거의 매출액이 상당히 점프하는, 그래서 즉, 어, 매출이 상당히 커지고 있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런 가운데 이천십일 년도에서 삼백억대 순이익이 지금 현재 오백억, 어, 육백억, 그리고 올해는 지금, 어, 팔백억까지 성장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인데, 일단 지금 상반기까지 나오는 흐름을 봤을 때는 약 한 삼백억 정도 순이익이 나왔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아마 그 기준으로만 나온다고 하더라도, 근데 보통 하반기 쪽에 조금 더 강화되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한 지금 현재 한 육백억에서 칠백억 정도 순이익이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 지금 말씀드렸듯이 시가총액이 지금 올라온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그렇게 부담이 큰 상황은 아니지 않을까라는 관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밖에, 어, 기업 내용들, 어, 자, 기업을 평가하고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자기 재무 구조는 깨끗해야죠. 그러다 보니까 예, 부채 비율도, 어, 별로, 어, 오십 퍼센트대, 그리고 유보율도 이천 퍼센트대 정도로, 어, 양호한 재무 구조를 좀 갖고 있는 회사고요. 그런 가운데 좀 눈여겨볼 만한 부분들이, 어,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흐름을 보게 되면 기관들이, 어, 지난번, 어, 한 팔월 달부터 또 강하게 매수가 들어온 뒤부터 계속 저 비중을 좀 늘려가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기관이 비중을 늘려가면서 주가에 대한 흐름을, 어, 관찰해 봤을 때 그때 가격대가 거의 만 이천 원대, 만 삼천 원대였는데 지금 비중이 늘려가면서 약 만 오천 원대 부분까지 올라왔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아무래도, 어, 주가가 좀 시사하는 바가 좀 있지 않을까 그런 관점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런 차원에서 지금 최근에 주가 흐름들 일단, 어, 오늘도 반등 시도를 좀 시도했다가 약간 좀 흔들렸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약간 추가적인 차익 매물 좀 나올 수 있는 단계겠죠. 그러면은 한 만 오천 원대 초반대 부근 정도까지 내려왔을 때 한번 노려보면서 한번 좀 진입 시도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상황이고요. 이런 종목은 특히, 어, 하반기까지 이어지면서, 어, 기관 매수세가 좀 계속 강화되기 시작한다. 그러면 일단 일 차 목표가 이외에 이 차적인 목표가까지 좀 더 설정을 해서 목표가 만 칠천오백 원까지 끌고 나가보셔도 충분히 기업 내용 될 만한 회사다라는 관점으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손절가는 또 어, 며칠 전에 삼 일 전에 나왔던 저가 부근이 만 사천이백 원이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이탈한다는 얘기는 일단 또 주가가 필요해서 어, 박스권을 깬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만 사천백 원, 어, 백 원을 더 써서 예, 만 사천백 원만 안 깨지면은, 어, 손절가로, 어, 충분히 지지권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관점으로 그렇게 보시면서 일단, 어, 하반기에 조금 더 기대를 해봐도 되는 종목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어, 설명을 아주 잘 해주신 것 같은데요. 그럼 제가 필요한 부분만 아, 간단하게 <laughs> 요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신용평가를 담당하고 있는 나이스 종목이었습니다. 나이스는 실적 개선세가 주목되고 있는 회사고요. 어, 또 상반기에 삼백억 정도의 이익을 받고 하반기에는 조금 더 이익세가 뚜렷할 것 같은데 육칠백억까지도 예상이 된다고 분석해 주셨습니다. 재무구조도 탄탄한 편입니다. 부채 비율이 오십 퍼센트 정도로 양호한 편이고요. 어, 현재 지금 한 주당 만 오천오백오십 원을 보이고 있는데 목표가 만 칠천오백 원까지 보시고 또 손절가는 만 사천백 원까지 보시면서 진입해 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지금까지 마지막 종목인 나이스까지 알아봤습니다. 네, 오늘 제주도로 떠나볼 기획을 잡고 또 세 가지 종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김민수 부장님 오늘 어떻게 뭐 잘 된 것 같나요?
네, 뭘, 뭐가 잘 됐죠? <laughs> 네, 잘 됐습니다. 예, 그래서 말씀드렸던 세 종목, 특히, 어, 몇 차례도 강조드렸지만은, 이렇게 종목들 매매하실 때 보통 보게 되면은, 아, 이제 시장에서 이제 부각받는 종목들, 보통 보면은 뭐, 정치 테마다 아니면 무슨 뭐 어, 작은 이슈 가지고 움직이는 그런 종목들이다.
네. 네. 음.
근데 그런 종목들의 시장에 따라서 움직일 때 보통 보게 되면 그런 종목들이 일단 어, 거의 뭐 자본, 자본 잠식 상태까지 들어간 그런 어떤, 어, 껍데기만 있는 종목이 거의 시세에 따라서 막 움직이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잘못 매매하시다가는 그런 종목들이 아 이거 좋은 회사구나 생각해서 잘못 매매가 들어갔다는 오히려 거의 그 어떤 시장에서 그냥 휩쓸리다가 거의 또 손절 손절 이런 식으로 나와서 오히려 투자 자금들이 어, 급격하게 쪼그라드는 경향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강조드리는 거는 종목을 먼저 보자. 종목을 보고 기업 내용들을 충분히 보신 다음에 좋은 회사 그리고 좋은 종목들로 접근하셔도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다는 거에 대한 흐름들을 이 주식해서 여행가자에서 계속 강조를 좀 드리고 싶고요.
네.
특히 주식을 한다는 거에 대한 입장은 투기가 아닙니다. 특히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런 종목들은 시세가 어떻게 변할지도 모르는데 따라가는 그런 시세 추종용이다 보니까, 어, 그런 매매는 자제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어, 그래도 아, 정확하게 붙게, 붙이게 되면, 어, 좋은 종목해서 주, 어, 여행 가자, 이런 좋은 주식해서 여행 가자, 이런 쪽으로 투자의 개념으로 계속 바꿔드릴 수 있게, 아, 제가 계속 안내를 드리고 말씀드리는 시간을 계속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주식 투자에 대해서 좋은 팁을 또 알려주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 저희 국내 여행 처음으로 기획을 해보면서 제주도 추천해드렸는데요. 오늘 같이 이야기를 나눴던 세 종목들 또 한번 추천해 보시기를 한번 살펴보시면서 또 국내 여행 요즘 참 가을 날씨 좋잖아요. 오늘 추천해드린 제주도도 가시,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주도뿐만 아니라 다른 국내 여행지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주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